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영상을 미리 찍어놓고 몇 주 좀 쉬었어요. 왜냐하면 혀에, <laughs> 혀에 혓바늘 비슷하게 났는데 그게 구내염이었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정말 크고 정말 오랫동안 아팠어가지고 그거 낫는 동안은 발음이 제가 느끼기에도 너무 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찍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해주셔가지고 신규 유입이 스무 명이나 됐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쁜 소식도 있었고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찍게 돼서 사실 오랜만에 좀 떨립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주제를 한번 가지고 이야기해볼까 하다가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은 피셋이나 주식 영상 말고 오늘은 제 감상을, 요즘에서의 제 감정적인 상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병원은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음, 사실 정신과를 다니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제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게 약이 맞지 않는 거였어요. 근데 약이 맞지 않는다는 건 생각보다 정신의학과를 다니면 많이들 겪게 되는 일이고, 그럴 경우에는 전화를 드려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게 막 엄청 어려운 절차라거나 있어서는 안 될 일 이런 건 아니거든요. 비교적 흔한 일인 것도 맞는 것 같고. 근데 제가 이번에 약이 딱 안 맞는 걸 처음 딱 경험해 보면서 단순히 약간의 부작용이 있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약이 효과가 없고 안 맞다는 걸 느끼게 되면서 제가 원점으로 돌아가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싫어했던 저의 모습들, 싫어했던 사고들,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들을 자주 하는 행태의 반복이 다시 돌아온 거죠. 두 달 만에. 그렇게 되니까 제가 이전보다 더 빠르게 무너지는 걸 느꼈어요. 더 빠르게 어, 이렇게 살기 싫은데 라는 생각이 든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 나는 고작 약 하나로도 이렇게 흔들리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은 내가 굳이 약을 의지해서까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했던 게 사실입니다. 이게 제가 가진 그 심리적인 문제에서 불안과 강박이 크기 때문에 이런 자극이 나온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약이 안 맞으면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있으시거나 좀 고치고 싶다 생각을 하신 분들은 또 다른 영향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저의 경우에는 회의감이 좀 많이 들었고, 그래서 병원 측에서도 최대한 빠른 일정을 잡아주려 했지만 제가 회사에서 연차를 그렇게 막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또 제 근무 환경이 그렇게 막 자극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긍정적인 작용이 가능하다거나 반차를 쓸 수 있다거나 이런 환경이 전혀 아니어가지고 아직 새로운 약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임시 처리로 약간 버티고 있는 중인데, 음, 그 임시 처방으로도 좀 나아지고는 있지만 그 생각이 끊기진 않는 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극단적인 상황은 아니고 그냥 그런 생각이 이전에 들었던 생각이 다시 든다 정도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떠한 근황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여러분들한테 그간 솔직히 영상으로 전달해서 드렸었고, 또 그런 영상들에 응원을 해주신 분들도 꽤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한번 솔직하게 제 상황을 이야기해보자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두 달 동안 이제 약을 두 번 바꿨고 이번 약이 세 번째 약이었는데 안 맞았던 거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약에서는 심장이 조금 빨리 뛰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적당히 조금 빨리 뛰네 정도였으면 저도 버텼을 텐데 심장이 하루 종일 달리기를 하는 사람처럼 하루 종일 빠르게 뛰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전에도 수험생 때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과하게 받거나 아니면은 좀 힘들다, 몸이 좀 지쳐있는 상태다, 근데 나는 자각을 못하고 있다 하면은 저는 심장으로 반응이 좀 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엄청 빨리 뛰어서 병원을 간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 부작용이 좀 저한테는 크리티컬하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 약으로 바꿨던 건데, 두 번째 약에서는 약효가 첫 번째 약보다 좀 덜하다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약은 심장이 엄청 빨리 뛰긴 하지만 조금 긍정적인 생각도 잘 들고 잘 살아보세 <laughs> 정신이 조금 들어서 괜찮았었는데, 두 번째 약은 조금 더 사람이 약간 좋게 말하면 차분해지고 나쁘게 말하면 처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뭘 하려다가도 의지가 꺾이고 뭘 하려다가도 의지가 꺾이고, 근데 이게 제가 뭐 외부에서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제 마음 자체가 그렇게 퍽퍽 꺼지는 거죠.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걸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한 번 더 약을 바꿔봐도 괜찮겠다 해서 바꿨던 게 세 번째 약이었는데, 이제 세 번째 약을 먹고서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생각들이 자주 들고 일상에서도 좀 어려움이 생겼죠. 근데 이번에 그래도 첫 번째 약이 아니라 세 번째 약에서 좀 이런 효과 없음을 느낀 게 다행이다 생각했던 부분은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약 먹으면서 일을 좀 많이 벌려놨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또 책임감 하나는 끝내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무언가 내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끝까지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 앞서 두 달 동안 <laughs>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벌려놓은 일들을 어떻게든 수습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든 꾸역꾸역 했는데, 사실 그렇게 꾸역꾸역이라도 해야 된다라는 그 정해진 일상이 저에게 긍정적이었는지 부정적이었는지는 사-, 지금은 판단이 안 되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진 않았다는 정도의 네, 감상이 남은 한 주를 보냈습니다. 이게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사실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다고 지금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은 저의 근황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정신과 약이 잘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함이었고, 또 안 맞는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확 꺼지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을 공유하기 위함도 있었습니다. 진짜 빠르게 <laughs> 사람이 무너질 수 있구나. 이게 호르몬 하나에도 정말 사람은 쉽게 무너지는 존재구나 해서 인간, 정확히는 저라는 사람 자체에 좀 나약함을 깨닫게 되고 스스로한테 실망을 좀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잘 맞는 약을 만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부작용을 감수하고라도 첫 번째나 두 번째 약으로 돌아가면 저는 지금 상태보다 나아질 수 있다는 걸 안다는 게 좋은 게 아닐까. 그래도 이 정도로 긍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상태까지 된 거는 다행이다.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꾸준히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보기에는 좀 저런 얘기까지 영상으로 써야 되나 할 정도의 <laughs> 말들을 제가 하게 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누군가는 제 영상과 블로그 글 뭐 그런 걸 보면서 긍정적인 힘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하는, 조금은 헛되지만 <laughs> 조금은 공익을 위한다는 그런 거창한 마음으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 약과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어떻게든 일을 벌려놓으면 수습은 하는 사람이다라는 걸 깨달아서 좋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스스로가 어처구니 없기도 했던 기간을 보내고 제가 또 <laughs> 새로운 이야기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이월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